죠고, 요거는 이제 로잘린이랑 쓰면은 괜찮은 애죠. 그냥 3스부에 스봉 요것만 있다고 보면 되고, 리더 HP 2배, 불에 2콤보 이상일 때 경감 16배. 솔직히 좀 구리죠? 얘는 변신 빨리 해야 되는데 로잘린이랑 리더를 같이 쓴다고 했을 때 문제점은 로잘린은 스부가 12개만 돼도 처음에 변신을 하는데 얘는 28개 있어야 돼. 그래서 좀 잘 안 맞아가지고 약간 삐걱거려가지고 같이 쓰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같이 쓰는 게 분명히 좋은데 약간 같이 쓰기가 좀 삐걱거려. 변신한 걸 봅시다. 근데 얘는 근데 변신 전을 좀 오래 유지할 수도 있는 캐릭이긴 해요. 변신 턴이 좀 기니까. 그리고 같이 쓰는 게 로잘린이다 보니까 좀 아무래도 로잘린은 스부 비중이 조금 떨어지니까 더 그럴 수 있다. 그 정도로만 생각하고 넘어가고, 얘는 뭐 그냥 28콤? 그냥 바면 없는 28콤이긴 하죠. 리더 HP 2배, 2콤보 이상일 때 반감, 3콤보 이상일 때 공격력 30배, 고정 600만. 일단 로잘린 파티에 이 녀석을 리더로 한 자리를 쓰면은 장점이 일단 피통이 높아져요. 그러니까 내구성이 높아져. 내구성이 높아지는데 단점은 이제 불 3콤보를 해야 딜이 나오고, 그 다음에 회복력도 좀 빡세져요. 얘는 회복 배수가 없으니까. 그럼 왜 쓰냐? 뭐 추가타 데미지 세지니까 몇 개의 패턴이 약간 날먹 할 수 있죠. 반대로 생각하면 3콤 안하고 버티기가 됨? 뭐 그러겠네요. 그렇긴 하네. 근데 요즘에 버티는 게 그렇게 쉽지 않잖아요. <laughs> 무모각 치려면 15개가 필요해? 근데 그렇게 어렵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본인 액티브가 관통이잖아. 관통이라서 뭐 메리트는 있죠. 로잘린이 낫다. 저도 무난한 건 로잘린인 것 같아요. 얘를 데려갔을 때 단점이 너무 많아. 그러니까 단점이 회복 안 된다고 했죠. 그러니까 회복이 안 되는데 불에 2콤보만 하고 버틴다는 선택지가 과연 정말 올바른 선택지인가를 생각해 봐야 돼요. 그리고 3콤보를 해야 딜이 나와. 이게 좀 빡세죠. 그래도 추가타 세지긴 해. 아, 맞아. 얘 하면은 인엔도 빠지죠. 네, 두 턴마다로 줄어들어. 그리고 얘는 액티브가 3턴이라서 매턴 쓸 수도 없어요. 로잘린 하나 가지고. 그래서 드롭 수급이 안 될 수도 있어. <laughs> 수삼 갈 땐 생각도 안 할 텐데. <laughs> 그쵸, 스부도 많이 필요한데. 그래서 분명히 로잘린이랑 쓰는 게 괜찮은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삐걱거리는 부분이 많아요. 분명히 각성이라든가 뭐 이런 거는 그냥 다 잘 맞아. 액티브도 나쁘지 않은데 굉장히 삐걱거려요. 이거 액티브 봐도 로잘린 말고는 제대로 활용할 만한 애가 거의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서브로 써도 돼. 그래서 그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로잘린에 그냥 차라리 얘를 서브로 쓰는 게 좀 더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빗속이었다면 빈 무무 없는 애들 많아서. 그쵸? 뭐 대표적으로 마블 같은 애가 있죠. 근데 불속, 그러니까 얘가 불속이기 때문에 얘는 로잘린 파티 아니면은 받아줄 데가 없어. 로잘린 아니면은 어디다 쓰나요? 그냥 얘를 리더로 써야 될 이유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쓸 거면은 그냥 서브로 쓰는 게 차라리 낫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이 많이 드는데. 다속이요? 근데 다속에서 얘를 쓰기에는 문제가 뭐냐면 속성을 하나 없애잖아요. 속성을 하나 없애는데? 그리고 이 불 콤보 강화는 어쩔 건데요. 이거 별로 의미가 없어지잖아. bind도 없어 얘는. 아유, 갑갑합니다 그냥. 맞아요. 변신 턴이 맞아. 너무 길어. 맞아. 변신 턴이 긴데 다속에 쓰기에는 진짜 힘들어요. 다속 스부 많은 애? 그렇게 흔하진 않거든요. 쓸 수만 있으면은 뭐 못 쓸 정도는 아니겠는데 얘를 쓰기 위해서 포기해야 되는 게 너무 많아서 안 쓰는 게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냥 딱 봤을 때 아무리 봐도 로잘린에 쓰면 좋을 것 같지만 뭔가 막상 쓰려고 하면은 답답한 부분이 많다. 딱 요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뭐 굳이 로잘린 파티를 쓰고 있어도 이거에 너무 집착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안 써도 될 것 같아. 그냥 굴리다 나왔네? 하면은 그냥 한번 써볼까? 딱 요 정도? 그냥 뭐 그거 아니면은 굳이 써볼 만한 가치가 없는 딱 그 정도? 30배요? 로잘린이 배수가 좀 약하긴 하죠. 근데 이것도 써봤단 말이죠. 제가 써봤는데 불편해요. 너무 너무 힘들어. 3콤보 하는 게 드롭이 안 될 때가 꽤 많더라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번 턴에 로잘린을 썼어요. 다음 턴에 이 녀석을 썼어. 조고를. 그 다음 턴에 쓸 게 없어요. 스킬이. 아니지. 로잘린이 올라오지. 로잘린을 썼어. 그럼 그 다음 턴. 그 다음 턴이 없죠. 이 녀석이 스킬이 3턴이라. 그게 좀 그렇더라고요. 저라면은 로잘린에 그냥 이 녀석 서브로 넣을게요. 어떻게든 그냥 쓸 거면은 그렇게 쓸 것 같아. 굳이 쓴다면. 근데 안 쓸 듯. 예, <laughs> 재미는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메리트가 분명히 있지만 그걸로 인해 너무 포기해야 되는 게 많아서 좀 삐걱거리면서 막 쓰기가 좀 그렇지 않나. 이 녀석 로잘린에 로잘린의 서브로? 그럴 거면 그냥 로잘린에 이 녀석 서브로 쓰는 게 낫지 않을까요? 저는 왠지 그 편이 좀 더 끌리는데. 물론 그것도 뭐 방법이긴 한데, 배수요? 배수 세긴 하지. 배수 세긴 한데 차라리 이건 어때요? 이 녀석을 빼고 어떻게든 그냥 저 배수, 높은 배수 없이 그냥 맥딜을 뜰 방법을 고안을 하는 거야. 아, 맞아. 그리고 그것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뭔 문제냐면은 이 녀석이 30배잖아요. 이 녀석이 30배인데 로잘린 액티브가 빠진 턴은 너무 약해. 더 약해져요. 더 약해진다? 비슷하거나 약해져요. 비슷하거나 약해지는데 로잘린 액티브를 안 쓰면. 그래서 그냥 이거 그냥 이거 빼 그냥. 뭐 억지로 쓰지 마세요. 억지로 쓸 정도는 아니야. 리스크가 너무 많아요. 그냥 써보고 싶으면은 써도 되지만 굳이 라고 생각하고 그냥 안 쓰는 게 저는 좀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아니야, 서브로 써도 되기, 쓸 수는 있는데 추천하고 싶진 않습니다. 6스브가 스탠다드 되면 그쵸. 좀 그런 인플레이션이 있어야 좀 쓰겠죠. 로잘린 스브도 없는데 28스브로 어떻게 채울 거야? 자, 아무튼 쓰기 어렵다 라는 걸로 하고 넘어갑시다. 자, 장비. <laughs> 타코야끼 묻었다. 개쓰레기. 그냥 이거 쓴다 쳐도 로잘린에 달아놓는 거밖에 없지 않을까요? 예, 이거 <laughs> 어디다 씀? 로잘린 파티에 누군가한테 달아놓고 그거를 바회용으로 쓴다 라고 하기에도 이거 달 바에는 그 뭐냐 항삼세명왕 장비 달아도 될 것 같은데요? 항삼세명왕이 바면에 불드강 3개에 바회 2개거든요? 이거 굳이 억지로 쓸 바에는 그냥 항삼세명왕 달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장비는 <laughs> 굳이 얻으려고 노력 안 해도 굳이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아무튼 넘어갑니다. 얘는 빨리 끝났네. 넘어가. 나나미 켄토. 맞아. 타코야끼 장비는 99%는 구리다고 봐야 돼. 뭐 하나쯤은 좋은 게 있겠지 뭐. 자, 봅시다. 나나미 켄토. 이거는 사실 어제 슬쩍 봤죠. 완전 컨셉에 <laughs> 충실한 이 녀석. 일단 각성은 사스부 21콤 무무 회엘. 이거 회엘만 좀 괜찮은 각성이었으면은 그래도 괜찮지 않았을까요? 일단 각성만 봤을 때 요거는 구린 게 확실해. 요건 구린 게 확실하고, 초각에 무무각 달고 만약에 여기에 뭐 진짜 뭐 괜찮은 거 뭐 7콤각 무무각 이런 거 달려 있었어 봐. 엄청 좋았잖아. 아무튼 뭐 회엘 저거는 없다고 생각하는 게 맞아서 좀 아쉽긴 하네요. 그래도 나머지는 좀 괜찮은 느낌? 자, 리더 빛 7개 이상 연결하면 공격력 20배, 고정 7, 회복 드롭을 지우면 60% 경감, 콤보 수 3 추가. 뭐 콤증에 추가타 치고는 괜찮긴 하죠. 근데 얘를 쓸 거면은 76으로 써야 될 것 같아. 또 페루루 얘기해서 좀 그렇긴 한데, 아무튼 페루루 쓴다 치고 76으로 리첸 할 때 얘를 리더로 체인지 하는 거임. 그러면은 횡 하나에 7개니까 그냥 횡 지운다 치면서 어차피 페루루 스킬 쓰면은 7개 딱 생기니까 7개 하면서 76으로 리첸을 했으니까 회복 드롭이 한 세트는 있겠지라는 마인드로 하면은 <laughs> 되지 않을까? 근데 페루루 파티가 76 리첸을 할 수 있을 정도의 그게 될까요? 모르겠다. 뭐 소피, 솔직히 파스카가 더 좋은데 파스카는 리첸을 못 할 거야. 스부가 없어서. 소피 그나마 두 개는 있으니까 소피 같은 애를 써야 되지 않을까? 세실이나 미아팟이요? 그래, 미아가 좀 더 낫네요. 미아가 맞네. 그래, 미아가 맞네. 근데 미아팟이라고 해도 76 리첸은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7개 이상 지우는 게 여간 불편한 게 아니야. 리첸? 박수 치면 돼? 맞네. 근데 박수맨을 넣는 것도 또 애매하긴 한데. 미아팟. 근데 7개 지우는 게 진짜 불편한데. 그냥 우리 리더로는 쓰지 않는 게 어때요? 7개 지우는 게 너무 불편해서라도 쓰지 맙시다 우리. 이런 거 보이콧 해야 돼. 이거 7개 지우는 건데 <laughs> 이런 거 많이 쓴다고 생각해봐요. 어? 이게 좋은가? 하고 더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보이콧 합시다. 우리 쓰지마. 자, 액티브 봅시다. 드롭의 잠금을 해제하고 빛 7개, 회복을 3개 생성. 빛속성 공격력 3배. 뭐 굳이 써야 하나? 싶은 스킬이긴 하죠. 액티브는 솔직히 액티브만 보면은 저는 키오 쓸래요. <laughs> 네, 7턴짜리는 너무 길지 않나? 액티브가 구린 건 아닌데 잠금 해제로 쓸 거면은 턴이 짧은 게 더 좋기는 하니까. 드롭 생성용으로 보기에도 너무 길어. 그러니까 잠금 해제로 봐도 좀 길고 드롭 생성용이라고 봐도 길고 enhance라고 봐도 좀 길어요. 세 개를 합쳐놓으니까 <laughs> 이게 그러네. 7턴짜리 skill value는 맞을 수도 있는데 이게 value 자체는 썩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 합쳐놓으니까 깝깝해졌어요. 회배수였으면 그냥 저기에 회배수도 있었으면은 안 썼, 그러니까 있었어도 안 썼을 것 같아. 그러니까 공격력 3배, 회복력 3배였어도 구린 건 똑같지 않을까요? 7턴인 게 문제잖아. 그래서 이거는 좀 안 쓸 것 같네요. 넘어가죠. 뭐 어중간해 스킬 턴 때문에. 회 카운터용으로? 솔직히 회 카운터는 많이 필요한 건 아니긴 하니까. 근데 공 3배는 빼고요. 3배도 있었어도 저는 애매했을 것 같은데 스킬 턴이 좀 길긴 하잖아. 내가 또 페루루 얘기해서 미안한데 페루루 상향되면은 회복력 3배 있거든요. 아무튼 잠금 해제를 차라리 다른 애를 챙기는 게 낫지 않을까? 얘가 지금 스부가 4개잖아요. 페루루랑 비교하면은 스부 1개 차이야. 물론 페루루는 변신을 해야 되고 막 여러 문제가 있는데 페루루랑 비교했을 때 얘 21콤 무무, 페루루 14콤 2무무, 풍신이나 소큰무 맞아요. 그런 거라도 있어야지. 저는 좀 구린 것 같아요. 턴에 비해 뭔가 좀 안 좋아. 그냥 이게 다 합쳐놔서 그래요. 쓰잘데기 없는 것끼리 합쳐놔가지고 괜히 턴만 길어졌어. 넘어갑시다. 안 써 진짜. 못 써. 액티브 어중간해. 뭐야 얘는 각성이 왜 저래요? 얘는 각성이 왜 저래? L자 굳이 두 개인 이유가 있나? 뭐 류메이? 타입이 안 맞는데? L자 왜 두 개인지 모르겠고 리더 봅시다. 빛속성 HP와 회복력 1.5배, 80% 이하일 때 공격력 24배, 7콤보 이상일 때 데미지 반감 300만. 일단 리더는 쓰레기 같네요. 80% 이하일 때 공격력 24배. 이런 게 너무 별로야. 너무 구려. 답답해. 저런 거 쓰면은 그냥 복장 터집니다 진짜. 아니 근데 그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체력 조건 데미지 감소는 아니긴 해.
체력 조건 공격력이긴 하죠. 반감은 7콤보에 달려있으니까. 근데 어찌됐건 체력 조건은 굉장히 많은 문제를 불러일으켜요. 그래가지고 뭐 쓰는 건 자유긴 하지만 저런 게 굉장히 불편해진다라는 거기 때문에. 20% 깎는 애요? 20% 깎는 애 저는 흑타 말고는 모르겠는데, 흑타 같은 애가 20% 깎긴 하죠. 그래서 아무튼 저는 저런 애 그냥 불편하니까 안 좋아해요. 방을 넘어가게 되면은 만약에 내가 이번 턴에 몹을 잡았어요? 잡았어. 그러면서 층을 넘어가. 이렇게 되면은 선제를 때리는 게 아닌 이상 나는 안 맞아요. 그러면은 내 체력은 회복을 했다면 풀피일 가능성이 높아. 그러면은 딜이 안 나와. 그러면은 그냥 한 대를 쳐 맞아야 돼. 그냥 쳐 맞는 게 그냥 정해져 있어. <laughs> 뭐야 이게. 어? 지금 나 뭔가 딱 하나 머릿속에 스쳐갔는데 다 잘 생각해봐요. 맞아서 할복을 한다 라는 선택지가 암버트를 만나면은 개꿀잼임. 개꿀잼인데 암버트 만나면은 <laughs> 회복, 80% 넘었네? 딜 안 나오다가 그냥 망치는 거잖아. 이거 뭐야 이게. 진짜 그래, 이런 거는 진짜 그냥 퍼드 전체에서 삭제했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체력 몇 퍼 이하일 때, 몇 퍼 이상일 때 이런 거 그냥 진짜 싹 다 삭제했으면 좋겠어. 자, 액티브 봅시다. 한 턴 동안 빛속성의 공격력 2.5배, 방해 드롭의 출현 확률이 조금 높아진다. 방해 드롭을 빛 드롭으로 변화. 이건 뭐 아무리 봐도 캡틴 마블보다는 좀 그렇긴 하네요. 아무튼 요거는 그냥 액티브는 캡틴 마블보다 너무 구려 보여서 쓰고 싶지가 않네요. 솔직히 각성도 구려서 이거 쓸 일은 진짜 없을 것 같아. 차라리 이거는 각성이라도 좋으니까 어떻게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얘는 각성도 구려 스킬도 구려 그냥 쓰지 맙시다. 요거는 그래, 액티브 쓸 수 있지. 그래, 이거는 너무 구린 것 같습니다. 어? 뭐 아어야 씨. 근데 이거 데려가면은 장점 하나, 독잠각 방해잠각 안 가져가도 됨. 아무튼 독잠각 방해잠각 없어도 되는 거는 메리트긴 하네. <laughs> 그거 말고 근데 그걸 위해서 저걸 써야 된다? 희생하는 게 더 많지 않을까? 넘어가고. 자, 요거는 일단 장비가 쓰레기예요. 쓰레기인 이유, 이런 장비가 많아요. 제우스 시리즈들 장비가 다 저래. 일단 건콜 제우스 스부의 횡 4개입니다. 빛횡 4개. 그 다음에 제우스 기가 바면에 횡 4개입니다. 그리고 듀얼 마스터즈 제우스 그 횡 4개 50 이상 각성 하나입니다. 빛횡이 쓰레기임. <laughs> 리더도 없음? 어허, 또 얘기해야 돼? 페루루가 있습니다. <laughs> 아, 아무튼 페루루 있음. 다 이어. 근데 그거는 너무 비싸던데, 그 파티가. 페루루가 리더입니까? 아니, 아무튼 있음. 자, 아무튼 뭐 각성은 저런 류의 장비들이 많다는 걸 얘기하고 싶은 건데, 많은데 그 중에서 제일 구리다고 봐요, 저는. 각성이 제일 구려, 그 중에서. 그래서 액티브를 봐야 되는데, 액티브 그냥 미진화 스킬이랑 비교했을 때 enhance 배율이 올라간 거 말고는 똑같죠? 딜은 확실함. 맞긴 해요. 맞긴 한데 뭐 아까 변신 전에 3배짜리 있었잖아요. 그 정도만 돼도 맥딜을 띄울 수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7배 가지고 맥딜을 띄워야 하나? 스킬 턴만 길어진 느낌? 물론 7배면은 좀 더 확실하고 좀 더 괜찮은 건 맞는데 굳이 써야 되나? 그냥 액티브 안 쓰고 쓰는 게 차라리 낫지 않나? 아무튼 그냥 비탱 장비 모아놓고 싶으면은 모아놔도 되는데 굳이? 이거는 그냥 코인으로 써도 될 듯.